휴게실 풀면은 얘 일 안 하고 휴게실 왔다 갔다 그래요. 머리 때리고 싶게. 절대 그래서는 안 되죠. 그런 봉, 그런 봉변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. 프로그래밍 만렙 찍겠는데? 갑자기 내 거 엔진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? 이 새끼들이 다 망했어? 엔진을 만드는 놈이 없는 거야 뭐야? 엔진 벌써 노화됐어? 게임 데브 타이쿤은 안 했어요. 그거는 하려다가 그거보다 이게 훨씬 재밌어요 라고 소개받아서 이거 했거든요. 이거 소개해주신 분 아마 이거 개발자하고 따로 그 이렇게 목욕탕도 가시고 뭐 그러신 친구분인 것 같은데 감사하고요. 음. 아, 트렌드가 뒤처졌다. 아케이드는 이제 안, 한, 안 한다 이거지? 아케이드 게임을 이제 안 만든다 이거지, 애들이. 안 한다? 오케이, 알았어. 그래서 효과음하고 이런 거 만들고 있으면서 하청해가지고 돈 좀 벌고. 일 인칭 슈팅 엔진 하나 만들까? 그래요. 제가 그 아이폰, 옛날에 아이폰 있을 때 그걸로 갖다가 저걸 많이 했거든요. 그 게임 발전소? 게임 발전소였나? 그 진짜 미친 듯이 했었는데. 아, 게임 발전국 그래요. 직원 중에 쓸만한 애가 없네. 그렇지, 옳지, 옳지. 오케이, 프로그래밍은 완전 시드 마이어급 됐다.
십일 년째 자영업. 레벨 에디터만 업그레이드하고 일 인칭 슈팅 게임 하나 만들죠. 근데 아 돈이 될까 모르겠네. 돈이 한 삼, 사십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아 진짜 오천 원짜리 이런 하청은 안 받고 싶다 진짜. 어깨 피는 시간 제외하고 삼 초 걸렸어. 어깨 피는 시간 이 초. 만드는 시간 일 초. 어허, 개, 기술 계속 나와. 이거 그냥 만들어야 될 각인데 이거. 최신 기술 몇 개 집어넣고 벌써 이십구만 원이 넘어. 아 이거 큰일 났네. 벌써 삼십만 원 넘네. 사십만 원. 이렇게 해도 사십팔만 원. 이건 안 되겠다. 옛날 거나 업그레이드 해주자. 이거 그냥 만 원에 팔죠. 만 원에 팔고 이십오 퍼센트 가져가는 걸로. 안돼 안돼 안돼. 이십오만 원 대출 그런 말도 안 되는 말 하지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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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? 어 잠깐만. 두 고수님이 오셨다. 고수 두 분 오셨다 지금. 우선 이분 한 분 초대하고. 어허. 두 명 한 달에 만 원씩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을까 내가?
우선 거지 같은 애 하나. 아, 이 미친. 아, 이 미친. 쇼파 놓으려면 이게 그게 있어야 돼가지고, 아씨. 아, 의자 겁나 커. 아씨. 이게 세 명이 돼야 스태프룸이 열리거든요? 제일 쉬운 애는 지금 삼천 원짜리 핸드 드라이 필요하는데, 아, 그러려면 화장실 만들어야 되는데, 아. 극혐, 극혐, 극혐이네. 어! 이 새끼 어디 갔어? 아, 먹튀! 아, 먹튀 당했다. 어, 뭐야? 왜 이렇게 개해자 애들이 많이 나오죠? 미쳤는데? 규모 커질 각인가 이거? <laughs> 막아버려. <laughs> 자, 이렇게. 어때? 제일 큰 문제 말해줄까요? 일할 공간이 없네. 잠깐만. 뽑긴 뽑았는데 일할 공간이 없네. 아, 이러지 마. 하, 이러지 마. 아, 극혐. 아, 극혐 버그 났어. 아, 오만 원 날라갔어. 십육 비트. 아, 큰일 났다. 이 찐따짓 했다.
그냥 불러오자고? 이런 애들이 다시 태어날까? 우선 안 태어날지 모르니까 저장하고. <laughs> 개 십 초라. 이거 오, 이게 언제적, 언제적 거야? 이십삼 시 십오 분, 이십오 분 이걸 불러와야 되네. 오케이. 사무실을 미리 확장해 놓-, 놓자. 십만 원? 대형 차고로? 오케이. 어, 엄청 커졌네. 야, 이 정도면은 끝났지, 게임. 그죠? 자, 사사. 연구부서 사사. 헤드 오피스. 응? 왜? 원마씨 오셨어. 일거리 일거리. 자, 하청하고. 오호요? 아니야 아니야, 오호 안 해도 돼. 그냥 한 명만 고용해서 둘이 작업하는 게 낫겠어? 아깝잖아 근데. 아, 이름도 마, 이름도 마음에 드는데. 돈 질보트. 아, 이름 마음에 드는데.
연구소가 여기였나? 세 개 들어가요. 어, 세 개는 들어가는데 이게 스태프룸을 만들면 얘기가 달라지지. 전 삼천 원짜리 한 명 골랐다가 해고시켜버리고 스태프룸 열리면 오케이. 됐죠? 여기서 찍어내고 여기서는 연구를 하는 거지. 하청 들어오면 바로 하청 받고. 아, 호영아 고마워. Thank you. 어, 하청 또 들어왔다. 야, 하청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니야? 하청 너무 빨라. <laughs> 아씨, 이거 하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막. 내 거 엔진으로 장사 잘 되니 지금? 아, 아, 엔진 장사가 돼야 되는데 아직 안 왔어. 엔진 업그레이드하던 거 꿈 됐다고? 왜? 어? 기능 왜? 내 엔진 왜? 엔진 업그레이드 돼 있는 거 아니야? 아까 전에 십 얼마 투자해가지고 엔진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에요? 어, 엔진 업그레이드 돼서 중급 인터페이스까지 된, 된 거 아닌가? 어, 제 거 막 팔리잖아요. 아, 맞다. 집 샀잖아.
아, 진짜? 망했네. 어쩌냐? 나 어떡해? 이익률 높이면 애들이 내 걸 안 쓴다니까? 그렇지! 아, 호영아 thank you. 그렇지, 그렇지. 여기에다가 어, 램플레이 넣을까? 오케이. 만 원에 이십오 퍼센트. 크, 금세 만들잖아. 엔진 만들러 오기 전에 이미 만들어져 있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응당, 응당 해야 될 걸 한 거야. 음. 엔진 계속 업그레이드 해줘. 돈 생길 때마다 <laughs> 업그레이드 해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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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붙어, 붙어, 붙어. 아이고, 기술 계속 나오네. 그지 같은 거. 아, 하청 이따위면 안 돼요. 하청 이따구면 안 됩니다. 한 번에 팍 들어와야 되는데. 인생 마이너스행인데. <laughs> 대박 하나 안 치나? 애들이?
한 명 버릴까? 육십구, 오십이, 칠십사, 칠십일, 팔십이, 육십육. 얘 버려야겠다. 돈 질트. 돈 질보트 가. 어, 꺼져. 너무 마이너스야. 질보트 안 되겠어. 못 쓰겠어. 윌, 윌 라히트. 응. 얘가 쓰레기통이었나? 마음 같아서는 지금 최신 엔진 여기 있는 거 기능 싹 다 배워가지고 최신 엔진 하나 만들고 싶은데, 하나 둘 셋 그냥 한번 약 먹은 척하고서 한번 만들어볼까? 아, 근데 아, 아, 야, 한번 만들어보자. 엔진, 엔진 만들어보자. 하정의 구렁텅이에서 벗어날 수 없는 고니.